이 아이비엠 Watson for Genomics, Watson for Oncology는 수없이 쏟아져 내려온 나오는 의료 논문을 제일 정확하고 제일 최신 순으로 집약을 해서 계속 업데이트 시켜서 이 암 환자들의 치료 방향을 제시를 해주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우리 병원이 미리 이거를 벌써 이 년 전, 삼 년 전에 이거를 도입을 했다는 거는 병원으로서는 지역사회에 엄청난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빨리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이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환자들, 우리 지역에 있는 환자들한테 적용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주로 그 종양내과나 아니면 뭐 다른 외과 쪽이나 이런 항암 치료를 하는 파트 중에서 어느 정도 항암 치료를 바꿔가면서 몇 번을 하다 보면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이제 엔지에스라는 기법이 들어왔는데 차세대 유전자 서열 분석 방법이었습니다. 다른 부분은 놔두고 해당 암세포의 돌연변이 위치만 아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무기가 하나 더 생긴 거고요. 유전자 돌연변이가 단 한 명도 똑같은 사람 없습니다. 전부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환자 맞춤형 치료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고요. 사실 지금 이런 스타일의 치료를 하는 병원이 대전 충청권 전국을 통틀어서 가장 적극적으로 하는 병원 중에 하나고요. 많은 환자분들이 기존 항암제가 끝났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어, 저희 건양대 병원에서 이런 환자 맞춤형 최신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성질환 환자들은 어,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여기가 내 몸을 맡길 수 있는 데냐, 그런 판단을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병원이 거기에 대한 신뢰를 주기 위해서 어, 환자들에게 이제 솔직하게 그리고 어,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치료하고 간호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환자분들이 어, 자기 몸을 맡길 수 있는 하나의 큰 좋은 의료기관이다라고 선정해 주시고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매달 점검하는 구성원들의 노력이 있어서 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추진하는 그런 그 일이고요. 어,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훨씬 더 질 높은 간호를 어, 제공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좀 힘들지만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명 한 명 볼 때마다 뿌듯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다들 너무 열심히 일해주셔서 저는 항상 감사하고 매일매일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우리 새병원 모토가 아, 첨단 아이씨티 smart hospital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러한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추진한 게 이제 모바일 앱인데요. 이 손에서 직접 결제함으로써 대기하지 않고 순번표를 뽑지 않고 그리고 바로 처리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그 고객 지원 그런 서비스입니다. 어, 모바일 앱도 계속 개선을 해서 병원 내에 있는 서비스를 모두 기능에 넣어서 환자들이 편하고 바로 원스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개발하고 개선해 나가도록 합니다.
모든 병원이 다 음, 디지털 병원을 표방하죠. 그리고 다 준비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막상 안에 내부를 들여다보면 실제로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 병원은 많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건양대학교 병원은 헬스케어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가 그 첫 삽을 떴다는 증표죠. 거기에서 비롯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 일들을 시작할 수 있었고, 덕분에 건양대학교 병원은 데이터에서만큼은 음, 전국을 리드하는 음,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게 인체자원은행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그 환자의 그, 그 조직, 수많은 디엔에이나 알엔에이의 기본 정보가 다 있는데 그걸 가지고 환자에 맞는 적합한 치료를 가능하게 됐다는 얘기죠. 과거하고 비교할 수 없었던 만큼 굉장히 많은 수의 환자들이 굉장히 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시작이고 이미 이제 그게 시작됐는데 사람이 갖고 있는 이 모든 그 조직이나 혈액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잘 저장해 놓으면 다른 대전 지역의 다른 병원들과 같이 연계해서 어떤 공동 플랫폼을 만들어서 건양대학교 병원 고유한 어떤 인체 유래물 은행을 이렇게 설치하고 발전시키는 큰 뭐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이게 하기 어려운 거니까. 요새 말하는 이게 빅데이터하고도 연결되는 거죠. 앞으로 미래의 치료를 하려면 이것이 아마 점점 확대되어야 될 겁니다.
나는 병원이 발전하면서 그리고 직원 스스로도 만족할 수 있는 직장을 만들자는 게 병원에서도 원했던 거고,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도 우리 직원들도 원했던 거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도 정년을 꿈꿔볼 수 있는 병원, 그런 직장이 됐다는 게 되게 뿌듯하긴 해요. 네. 삼 년 동안 어, 다른 병원들 이십 년, 삼십 년 따라가느라 되게 고생했던 거 맞거든요. 맞고 내년에도 분명히 갈 길은 먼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노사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은 뜻으로 간다면 문제없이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에 수련환경 평가는 우리 병원이 이제 굉장히 만족스러운 우수한 결과를 얻었고, 이제 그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병원에서 보직자분들 그리고 간호사 일반 직원들이 많이 도움을 줬지만 실제로 전공의들이 느끼는 거를 후배들한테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전달된 정보들이 지원율을 올라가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거고 이번에 수련환경 평가에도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전보다는 좋아졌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평가를 얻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향후에도 조금이라도 더 나은 환경에서 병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일 년 반 지나서 지금 오백 례 정도 했다는 얘기는 지금 대형 병원, 지금 굉장히 큰 대형 병원이 초창기에 시작했을 때랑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큰 업적을 이룬 거거든요. 그 이유는 결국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술을 할 수 있는 서전들의 준비를 완벽하게 했다. 이게 일 번이에요. 뭐 외과, 산부인과, 비뇨기과, 또 흉부외과, 이비인후과 다섯 개 팀이 있는데 그 팀에 있는 의사들의 준비가 완벽했다. 또 거기에 있는 간호사, 또 여러 가지 그 마취과 이런 분들의 그런 팀워크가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오백 개를 할 수 있었고, 또 하나의 원동력은 결국 병원에서의 지원이에요. 병원에서 의사들로 하여금 로봇을 할 수 있게끔 충분한 어떤 투자와 또 어떤 그런 배려가 없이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 면이 이렇게 빠른 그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병원이 인증을 획득했다는 것은 결국 환자의 어떤 안전이라든지 감염 관리, 그리고 어떤 시설 면에서도 그렇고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그런 병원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특히나 이제 지표 관련돼서도 저희가 이제 병원의 발전을 위해서 얼만큼 노력하는지도 같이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단순하게 인증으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앞으로 얼만큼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척도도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교직원 모두에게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부서에서 이뤄낸 그런 결과라기보다는 어, 구성원 하나하나가 같이 하나가 되어 이뤄낸 큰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양가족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건양 의료원의 모든 구성원의 저력을 보여준 한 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모든 걸 이뤄내신 우리 건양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어, 감사와 수고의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을 자랑스러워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상급종합병원을 꼭 반드시 이루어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의료원을 위해서 연구중심병원의 발판을 다져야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충실히 해내기 위해서는 의료원 제도의 정립이 필요합니다. 올해 우리가 갈 길을 같이 공유하고 작년에 이룬 성과와 같이 아주 훌륭한 좋은 성과를 같이 이루어냈으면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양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행복하십시오.